쌈을 왜 먹어?
잘랐으면 어떡해.
안 넣어, 안 넣어.
여기 어디죠?
여기는 야채 코너입니다. 야채 코너라 잘 눈이 안 들어오네요. 어, 청경채다. 청경채 뭐 많이 먹을 것 같다. 아닌데 이거 하나? 너무 많은데 근데 이거?
고기 사 인분에 그거면 적은 거야.
이거면 적은 거라고? 삼 인분에?
사 인분.
이거 두 개면 될 것 같은데? 아닌가?
네.
배추 요거 어때요? 재료 나오면 요리해 드세요. 이게 싸? 아, 요거 사? 뭐 먹고 싶은 거야? 아니, 버섯 많이 먹을 거야? 요거? 요거 하나? 많이 안 먹을 것 같은데. 아니, 아까 배부르다 그러지 않았어요? 이거 남기면 아 벌금이에요. <laughs> 남, 남기면 벌금이에요. 음식물 쓰레기 안 치울 거야. 설거지는 해도. 요호. 소불고기. 소불고기용으로 사라 그랬거든. 오호, 야. 오야. 행사 상품을 봐야 되거든요. 구이는 부채살이라 들었어. 야, 오늘의 장 다 봤다. 갑시다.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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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야. 음, 갑시다. 라라라라라라. 오야. 어메이징, 어메이징. 제가 비법 육수를 갖고 왔거든요. 잠깐 가릴게요. 우와. 우와, 이거지 이거야. 여기는 사무실입니다.
네, 여기는 지금 길거리 위입니다.
지금 뭐 하시는 중이시죠?
아, 네, 현, 저는 지금 현재 마트에서 칼국수와 사이다를 산 후에 걸어가고 있습니다.
하! 어? 세 명에서 네 명에서 먹는데 잔이 왜 이렇게 많냐고요? 다주 누나 술잔입니다. 다주 누나 술 먹는 거 보면은 이렇거든요. 자, 소주 한 입 따라 한 잔. 여기에 콜라 받아, 콜라나 오렌지 주스 받아놓고 갑자기 물을, 물을 찾아요. 어, 물, 물, 물. 잔을 하나 또 꺼내죠. 잔 하나 또 꺼내서 여기 물, 여기 물. 야, 고기.
아우, 종이컵 하나만 더 줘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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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, 근데 물 먹고 싶다.
이거 다 다주님 겁니다. 자, 이거 쓰시고요.
띵이야, 아니야, 가만히 있어야지. <laughs> 이 슬픈 표정.
죽겠어. 어휴, 죽겠어.
어, 이게 뭐야? 엄마가 본 게 뭐야? 이게 뭐야?
어휴, 죽겠어, 죽겠어. 스키야키를 먹으려고 그랬는데 그냥 샤브샤브 먹기로 했어요. 왜냐면은 스키야키는 이게
관동식 있고 관서식이 있는데, 관동식은 일반 우리가 샤브샤브 먹은 것처럼 그냥 먹는 거고, 관서식은 그냥 뭐 물 넣고 볶아가지고 그냥 뭐 거기에 그냥 이거 소스 이거 집어넣고 이거 하고 거기에다 또 물 붓고 뭐 야채 끓이고 엄청 귀찮더라고. 그래서.
그냥.